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캐시와 라이트코인 암호화폐 투자 신탁 거래가 가능하다라는 소식인데요. 이 글로벌 암호화폐 투자 펀드인 그레이스케일 인베스트먼트가 이 비트코인 캐시 비씨에이치와 그리고 라이트코인을 자체 암호화폐 투자 신탁을 통해서 거래가 가능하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금융산업 규제 기구인 이 에프아이엔알에이로부터 이 비트코인 캐시 펀드와 라이트코인 펀드 공개 견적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앞으로 비트코인 캐시 펀드와 이 라이트코인 펀드를 각각 비씨에이치씨와 그리고 엘티씨엔이라는 코드로 어, 오티씨 시장에서 거래가 가능할 것으로 어, 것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오티씨라는 건 이제 장외 거래죠. 또 다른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스비티씨는 이와 관련해서 이 핀라의 승인 덕분에 이 비트코인 캐시 펀드와 라이트코인 펀드에 모두 투자가 되고 유입될 것이다 라고도 전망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 암호화폐 연동 상품이 이 미국 금융산업 규제기구의 공개 견적 승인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네, 비트코인 캐시 펀드와 이 라이트코인 펀드는 현재는 아직 미국 신탁 예탁회사인 디티씨에서 자격 획득을 받기 전이라 거래를 할 수 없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머지않아서 비트코인 캐시 펀드와 라이트코인 펀드 모두 거래가 가능해질 것으로 지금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라이트코인 펀드까지 같이 합류를 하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여기 이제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들이 있겠죠. 이 그레이스케일에는 이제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금이 이쪽으로 많이 좀 들어오고 있어서 앞으로의 투자가 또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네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비트코인 가격 전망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트레이딩 셔츠는 지금 이 블루선, 요 채널, 블루로 되어 있는 요 채널을 다운되는 이 채널을 지금 가격이 돌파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어, 살짝 올라왔습니다. 살짝 올라온 상태로 지금 이제 마감을 하면서 여기에 대한 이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 어, 우선은 여기를 이제 돌파한 부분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위쪽에 저항선을 지금 구천사백팔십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이 채널 업되는 요 채널이 있죠. 검정색. 이 채널은 아직까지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채널이 우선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완전한 이 불런장을 지금 전망은 하진 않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보조지표로 지금 엘맥디를 지금 보고 있는데, 이 맥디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수렴하는 형태 트라이앵글 패턴 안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렇게 삼각으로. 이렇게 이제 수렴하게 되면 한쪽 방향성으로 이렇게 터지는, 어, 방향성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 방향성에 맞춰서 이제 거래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가 가끔씩 생깁니다. 우리가 당연히 어느 한쪽으로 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어, 한 번은 크게 갑자기 튀었다가 다시 속임수 패턴으로 다시 내려와 버리고 방향성을 바꿔서 갈 때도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누구나가 기술적 분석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기 때문에 그 분석을 역으로 이용하는 이 세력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속임수 패턴들 한쪽으로 살짝 뺐다가 다시 한번 또 그 방향성을 꺾어버리는 이런 형태가 나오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시고 유의를 하시는 걸 좀 바라겠습니다. 어, 그런 이제 그 속임수 패턴들이 자주 비트코인 가격에서 자주 출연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유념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로켓펌프의 분석은 이제 가격 차트로 봤을 때 이 방향성이 한쪽으로 몰릴 것이다 지금 바라보고 있죠. 요거는 이제 몇 번 말씀을 드렸었죠. 실제적으로 지금 이제 로켓펌프가 바라보는 위쪽의 저항선은 구천오백 달러, 그리고 아래쪽의 지지선은 팔천팔백 달러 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이걸 깨고 내려갔을 때는 어, 숏 아래쪽으로 이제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고, 지금 구천오백 달러를 돌파하고 위쪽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만 오백십 달러 선까지, 그리고 그 이 차적으로는 만 천백십사 달러 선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지지선 팔천팔백 달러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칠천칠백팔십칠 달러까지도 하락 가능성을 열어놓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흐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단기적으로 가격이 계속 횡보를 이어가다가 지금, 어, 살짝 올라온 상태입니다. 구천사백 달러 선을 살짝 찍은, 아, 찍었지만 거기서 더 이상 올라가지는 못했고요. 살짝 이 방향성만 나온 정도고 거래량도 크게 터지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프랑스 중앙은행의 씨비디씨 실험을 위해서 협력업체 여덟 곳을 선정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이 프랑스 중앙은행은 이 국경 간 결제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해서 씨비디씨 실험을 위해 여덟 개 협력업체를 선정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중앙은행은 은행 간 결제 부분을 재편하고 디지털 유로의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 씨비디씨 테스트를 추진 중이다라고 합니다. 아, 씨비디씨의 활용성과 혁신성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이 블록체인뿐 아니라 다양한 기술 활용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 이제 중앙은행이 선정한 씨비디씨 실험 참여 기업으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들도 있는데요. 여기 에이치에스비씨 은행과 세바은행, 글로벌 컨설팅 업체인 액센추어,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 스타트업인 프로스퍼 유에스, 그리고 벨기에 금융서비스 기업인 유로클리어, 그리고 블록체인 기반 자금 관리 플랫폼인 이즈네스, 뭐 이런 업체들이 있고요. 그리고 중소기업 주식 토큰화, 이 리퀴드 쉐어 이런 업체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업체들이 지금 이 씨비디씨 실험을 위해서 협력을 할 것으로 지금 보여지는데요. 구체적으로 연구하는 부분은 이 씨비디씨를 통한 디지털 자산 거래 방안을 연구하고 씨비디씨를 통한 국경 간 결제 관련 규제 실험, 그리고 씨비디씨 유통 프로세스 논의 등을 아우를 전망이라고 합니다. 다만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는 실험 대상에 포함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랑스 중앙은행은 이 실험 결과를 공개해서 유로존에서 실행되고 진행되는 비슷한 씨비디씨 연구에 기여하고 궁극적으로 디지털 유로의 기초를 놓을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를 비롯해서 많은 유럽 국가들이 이 디지털 유로라는 초국가적인 과제를 주도하기 위해서 경쟁을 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탈리아 은행협회도 이 디지털 유로 실험을 지원할 의사가 있다고 밝히면서 고려사항 열 가지를 밝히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유럽에서도 이 디지털 화폐인 이 씨비디씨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유럽 각 국가가 이 디지털 유로의 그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굉장히 경쟁을 서로 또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디지털 유로화도 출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죠. 지금 현재로서는. 자, 그리고 리플 씨티오가 지금 향후 디파이 시장을 진출할 수 있다라는 소식인데요. 지금 리플 씨티오 최고 기술 책임자죠. 이 데이비드 슈워츠가 향후 디파이 시장, 이 탈중앙화 이 금융시장에 진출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리플 레저의 초기 설계자 중 한 명인 슈워츠는 오 년 후 리플 네트워크가 금, 은행과 금융기관에서 어떻게 사용될 것이라고 생각하느냐는 질문을 받았는데, 예, 그는 리플넷이 원스톱샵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면서 다양한 종류의 결제를 지원하는 기관들이 첫 번째로 선택하는 게 리플넷이 되기를 바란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리플넷을 통해서 다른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며 이 특정 상품이나 서비스, 디파이 시장을 겨냥해 개발할 수도 있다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아, 리플이 디파이에 관심을 표한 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이 지난해 리플은 리플 코인을 핵심으로 활용하는 디파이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한 지속적인 이니셔티브를 이끌기 위해 이 턴키 결제 스타트업 레고스를 인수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차세대 거래 플랫폼 구축을 위해서 힘쓰고 있다고 하는데요. 리플은 이 플랫폼을 리플 코인으로 구동되는 국경 간 결제 솔루션인 on-demand liquidity에 포함시키고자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리플도 이 디파이 시장에 지금 많은 관심을 갖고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테더 씨티오가 지금 씨비디씨, 이 유에스디티 등 이 스테이블 코인에 미치는 영향은 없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인 비트파이넥스와 이 테더의 기술, 최고 기술 책임자 이 파울로 아도이노가 각국 정부가 씨비디씨 발행을 추진해도 테더를 비롯한 스테이블 코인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장기적으로 테더는 이 씨비디씨와 지속적으로 공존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요. 테더가 지속적으로 생계, 생태계의 다양성을 통합하는 역할을 해서 이 테더의 수요도 감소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아, 이어 그는 어느 국가든 씨비디씨가 테더를 대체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점도 언급을 했는데, 이 테더의 경우 유에스디 코인, 바이낸스 등 다른 스테이블 코인보다 시가총액, 거래량, 사용자 수 측면에서 모두 훨씬 앞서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위안화 전문가로 알려진 이 찰스 양도 아도이노의 의견에 동의를 한다면서 이 테더가 자본 통제 및 문제를 일으킬 위험을 지니고 있더라도 중국이 테더 발행을 쉽게 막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테더가 계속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는데요. 이 씨비디씨와의 차별성을 어떻게 가져갈 수 있을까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 디파이 시장이 성장하면서 이 테더의 시가총액도 굉장히 크게 올라왔는데, 어, 얼마나 상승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스터카드 지금 암호화폐 카드 발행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지금 카드 업체들이 서로 지금 암호화폐 업체들과 파트너십을 좀 맺고 적극적으로 지금 나서는 모양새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글로벌 신용카드 기업인 마스터카드가 암호화폐 기업에 대한 지원과 협력을 확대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암호화폐 카드 프로그램에 대한 접근 방안을 간소화해 이 암호화폐 기업들이 간편하고 신속하게 카드를 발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마스터카드는 해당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기술, 사이버 보안 전문성, 시장 조사 자료 등을 제공하고 협력업체의 시장 진입, 지속적인 성장, 해외 진출 등을 돕고 있다고 합니다. 마스터카드의 디지털 자산 블록체인 부분의 라즈다 모다란 이 부대표는 암호화폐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면서 암호화폐 산업과의 협력을 확대해 이러한 혁신을 가속화하고 소비자에게 더 다양한 결제 방식을 제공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마스터카드는 런던에 본사를 둔 암호화폐 지갑 선불카드 발급 회사인 와이어엑스의 암호화폐 기업 최초로 주요 회원 자격을 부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와이어엑스는 지금 마스터카드 신용카드를 직접 발급하고 네트워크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카드사들이 적극적으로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확대를 전망을 하고 미리 선 투자를 지금 하고 파트너십을 강화하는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됩니다. 자, 그리고 경상남도, 이 경남도에서 이 각종 지원금 서비스를 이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로 전환한다라는 소식인데요. 아, 지금 이번 이 지원금 서비스를 블록체인 기반으로 바꾸는 이 사업은 이 과학기술정통부가 주관한 이천이십 년 블록체인 컨설팅 지원사업 공모에 경남도가 제안한 블록체인 기반 통합지원금 운영 플랫폼 구축 과제가 최종 선정되면서 추진하게 됐다고 합니다. 블록체인 기반 통합지원금 운영 플랫폼은 도와 시군에서 제공하는 지원금 서비스를 오프라인에서 온라인 기반으로 서비스 운영 체계를 전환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공정하고 투명한 서비스를 계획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주요 사용 내용으로는 이 인공지능 기반 지원금 대상자를 추출하는 것과 그리고 모바일 전자지갑으로 서비스 안내 및 신청 접수, 그리고 smart contract 기반 지원금 대상자 선정, 그리고 모바일 지원금 카드 발급, 그리고 기관 간 지원금 부정사용 데이터 실시간 공유 등이 있다고 합니다.
사업에는 경남도와 창원시, 김해시, 엔에이치농협은행 그리고 경남은행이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오는 십이월까지 컨설팅 전문기관과 협력해서 서비스 이용 환경 분석과 서비스 모델 개발 그리고 서비스 도입에 필요한 그 규제 개선 과제 도출 등 컨설팅을 완료할 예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지원금들도 이 블록체인 기반에서 어, 돌아갈 가능성들이 굉장히 높아진 것 같고요. 어, 실제적인 이제 사용되는 부분이나 그리고 선정하는 과정들이 굉장히 어, 체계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인공지능까지 이제 활용을 해서 어, 이 사업들이 어, 좀 체계를 잡아갈 것 같고, 낭비되는 자금들이 많이 이제 줄어들 수 있겠죠. 그러면 지원금, 지원 혜택들도 좀 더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비트코인 이유 부양책 합의에 장중 구천사백 달러를 회복했다라는 기사인데요. 아, 지금 아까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흐름들을 보였는데, 이제 그 이유 중에 하나로 지금 이 유럽 연합 정상들이 일조 팔천억 유로 규모의 이 경기 부양책에 대한 역사적인 합의에 이르자 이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나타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삼 주 동안 두 차례 동안 깨지 못한 이 저항 수준인 구천사백 달러 선을 넘어섰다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구천사백 달러 이하에서 구천삼백 달러 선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세들 나오고 있는데요. 우선은 이 암호화폐 마켓 애널리스트인 마이크 반데포페는 이 조만간 비트코인 거래상이 이 구천육백 달러 이상에 이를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stock to flow 모델의 분, stock to flow 모델 분석으로 유명한 이 비트코인 전문가 이 플랜비 같은 경우는 에스앤피 오백과의 상관관계가 비트코인과 커지고 있다라고 보면서 이 비트코인의 목표가를 이만 오천 달러까지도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엘지유 플러스가 엘지 씨엔에스와 지금 블록체인 기반 스마트팜 사업을 추진한다는 소식도 있는데요. 지금 엘지유 플러스와 엘지 씨엔에스가 팜에이트가 이 정보기술을 이용해서 소비자에게 안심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는 스마트팜 사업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이 블록체인 솔루션을 보유한 이 엘지 씨엔에스 그리고 국내 식물 공장 기업의 팜, 기업인 팜에이트와 손잡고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이 상도역에서 미래형 식물 공장을 공동 실증한다라고 이십일 일 밝혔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생산, 출하, 유통, 배송에 이르는 전 과정의 이력을 추진할 수 있, 있도록 이 블록체인상에 구현된 소비자에게 안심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는 스마트팜 사업을 본격 추진할 계획인데요.
이 식물 공장은 밀폐된 공간에 인공 조명, 그리고 온습도, 이산화탄소 및 배양액 등을 조절해서 삼백육십오 일 일정한 생육 조건을 유지하면서 환경오염과 계절 변화, 장소 제약을 극복하는 농업 형태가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미세먼지나 토양오염 우려가 없는 친환경 신선 농산물 생산이 가능하고 이 단위 면적당 작물 생산량도 기존 농지 대비 사십 배 이상으로 높다고 합니다. 또한 도심 내 빌딩이나 유휴지, 그리고 폐공장, 건물 등을 활용해서 소비자까지 유통시간 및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어서 도시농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 사가 추진하는 이 미래형 식물 공장이 구축이 되면 기존 현장 작업자가 육안이나 수작업으로 관리하던 이 온도, 습도, 이산화탄소, 배양액 등 재배 환경을 무선통신과 연결된 모니터링 센서와 씨씨티비 및 빅데이터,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원격으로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어, 앞으로 이제 스마트팜의 그 사업 영역도 확실히 이제 성장해 나갈 것이라고 좀 기대가 되는데요. 여기에도 똑같이 지금 블록체인 기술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빅데이터 모든 이 선도적인 기술들이 많이 그 활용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